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주님, 내 주님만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삶을 주님 앞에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삶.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깊이 채우고 우리의 삶을 붙들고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아갈 때에도 내 하나님의 높으심을 기억하고 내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찾아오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민수기 14장 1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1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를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아멘. 백성들이 불신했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백성의 불신은 그냥 불신 정도가 아니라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멸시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까지 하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뭔가 하면 백성들을 모두 죽이고 내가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데리고 내려왔던 내 백성들을 다 죽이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마라고 이야기를 하시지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은 모세가 참 많이 놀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돼요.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그 땅에서, 이집트 땅에서 빼내어서 결국 죽게 만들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라고 조롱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달라라고 간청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능력 중에서 가장 위대한 능력이 뭘까? 제가 예전에 지니 생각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릴 때 늘 생각을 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세 가지 소원하면 뭘 말할까 이런 거 막 혼자 괜히 잠자다가 고민하고 막 오늘 밤에 갑자기 지니가 나타, 이제 제가 그저 신앙이 있었으니까 지니는 아니었고 지니하고 비슷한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너 세 가지 소원 뭐냐 말해라 이야기하면 말할 거 딱 이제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어머니의 그게 있어가지고 이 가르침이 있어가지고 그 중에 하나는 꼭 지혜가 되어야 된다. 그런 거 해보셨나요? 지혜 안 하면 큰일 난다. 그러면서 <laughs> 이야기를 했던 그런 이제 기억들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능력이 정말로 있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셔 보여주는 권능 중에서 가장 큰 권능이 뭘까? 내가 하나님께 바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능력이 뭘까? 모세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지금 능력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권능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의 일생에 딱 하나 하나님 앞에 바라는 하나님께서 베푸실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권능을 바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용서하시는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능력을 지금 모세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기적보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 그 자체도 마찬가지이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이고요. 용서한다 라는 것은 그 어떤 기적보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서 나오는 은혜와 능력이 되는 겁니다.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는 이게 정말 최고거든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들어가서 기도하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인자가 많은 분이라고 사랑이 많은 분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간청하는 겁니다. 사랑과 공의가 완전하신 하나님이신데 지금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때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보여줄 때입니다. 라고 간청하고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데 근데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이 하나님의 가장 큰 권능은 그러면 어디서 나타났을까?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적은 십자가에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그곳에서 자기 아들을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공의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이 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능력, 그것이 바로 기적보다 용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지금 그 용서를 구하고 있고 하나님은 이 용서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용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최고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기적이 나타나고 경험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용서하며 사십시다, 여러분. 나에게 힘들게 만들고 내 삶에 가슴에 바늘로 찌르는 것 같은 아픔을 주는 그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용서의 기도를 드려볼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누군가 한 사람을 미워하고 누군가 한 사람에게 붙잡혀서 살아가기는 우리 삶이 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이 너무 아깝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삶, 누구 한 사람에게 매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매이고 평판에 매이고 그 사람들이 나에게 보여주는 반응들에 매여가지고 이리 하지도 못하고 저리 하지도 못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용서의 기쁨과 용서의 자유함을 경험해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의 삶이 이 용서의 기적을, 이 용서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서도 좀 내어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서 더 이상은 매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용서의 능력, 가장 최고의 능력을 구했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 모두 쓸어버리고 새로운 민족을 세우겠다라고 이야기하셨던 자기의 말을 다시 집어넣으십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전히 회복해버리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사람들은 약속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할 거다.
그들이 이야기했던 대로 그들이 메뚜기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메뚜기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은 원망하고 거역했던 메뚜기들은 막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고 그들의 자녀만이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메뚜기가 가는 것이 아니라 군사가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거기에 있던 사람들, 원망했던 사람들, 하나님을 거역했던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겠지만 거기는 예외가 존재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갈렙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 예외였었지요. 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외였었는가? 그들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상황에 묻혀서 그 상황이 자기 자신을 덮도록 만들어버린 사람이 아니라 상황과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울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편에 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를 않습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 가운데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은 해주지 않으신다. 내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풍성한 삶은 누리지 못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어진 약속이거든요. 고난 가운데에서 삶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을 신뢰할 줄 아는 사람, 내 삶에 있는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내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어 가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쁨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어 가는 겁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중에 사모님이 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질환을 겪어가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수관 목사님의 사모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눈이 보이지 않는, 눈이 점점 더 보이지 않는 곳으로 걸어가고 계십니다. 처음부터, 저는 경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아예 보이지 않게 난 사람보다 사람이 보이다가 보이지 않게 되는 사람들이 훨씬 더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디선가 본 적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일어날 수 있는 거라곤 하지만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잘 보이던 눈이 이제는 거의 실명이거든요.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눈 쪽에서 이제 눈 테두리 바깥에서 빛이 살짝 들어오는 것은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면서 이제 그 빛도 곧 사라지게 된다고 이야기한다라는 이야기까지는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면 원망해도 되는 그런 상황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고 평생을 주님과 함께 살아왔던 사람인데 주님 앞에 힘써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왔던 분이신데 그만하면 불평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교회에서 가장 목소리 높게 웃으시는 분이 바로 이 사모님이십니다. 그 교회 전체 한 1,000여 명 정도 되는 교인들 중에서 가장 크게 웃으시는 분이 바로 이 사모님이십니다. 어디에 가면 이제 컨퍼런스 같은 데 가서 인사를 드리면 사람이 눈이 잘 보이지 않으면 목소리로 사람들을 잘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서 인사를 드리면 보이지는 않지만 늘 이기준 목사님의 애들 이기준 목사님이잖아 뭐 이러면서 <laughs> 이야기하시면서 손 꼭 잡아주십니다. 어딘가 이제 컨퍼런스 같은 거 할 때도 조금만 움직이더라도 옆에 사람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이렇게 모시고 사모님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것이 어디를 가든. 그런데 목사님이 워낙에 바쁘시니까 한 번씩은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누가 됐든 툭 붙잡고 <laughs> 이야기하십니다. 나 교회 바깥 문까지만 좀 데려다 주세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데려다 주면 세상에 그렇게 즐겁고 그렇게 행복하신 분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그분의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이번에 나바오 단기 선교, 나바오에 그거를 다녀오면서, 제 강의를 다녀오면서 만났던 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뉴라이프 교회 한 집사님이셨는데 이분도 얼마 전에 녹내장이 오셔가지고 녹내장이 오고 난 다음에 눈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게 완전히 보이지 않는 것은 아니고 굉장히 가까이서 글자를 크게 해야 이제 보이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계십니다.
보이다가 보이지 않는 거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하지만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들과 그분이 갖고 계시는 그 이야기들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특별히 저를 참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차를 탈 때부터 시작이 되는 유머 릴레이는 끝이 없었었고, 그리고 끝없이 끝없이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 어떤 유머를 써먹을까, 이걸 가지고 이제 막 고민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세상 편하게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제 그 상황에 놓여 이제 그거 하면서도 이제 은퇴를 하셨으니까, 지금 은퇴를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곳 이제 그 신학교 강의를 할 때 1년에 두 번씩 이제 있는데, 그 1년에 두 번씩 그 교회 집사님들하고 같이 차를 타고 거기까지 오십니다. 12시간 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거기에서 찬양 인도를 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나바호에 있는 목사님들과 성경교사들을 섬기는 모습, 1년에 두 번씩 그렇게 하는 모습 속에서 웃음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즐거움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며 삽니다. 이런 분들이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며 삽니다. 작은 일에도 억울하고, 작은 일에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시는 일에 대해서 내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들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런 분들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불평과 원망은 우리의 영혼을 쇠약하게 합니다. 그러니 거기에서 just leave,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불평과 원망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들을 보고 누리지 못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영혼을 늘 쇠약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우리의 삶에 감사함으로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십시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 보십시다. 이렇게 우리의 삶에 있는 믿음의 길을 하나님 앞에서 한 발 한 발 걸어갈 때 우리도 여호수아가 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도 갈렙이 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 있는 상황에 상관없이 주님을 붙들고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옆에서 힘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러한 삶이, 이런 여호수아가 되고 갈렙이 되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늘 펼쳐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려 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최고의 기적인 용서를 경험한 사람이니 저도 용서하며 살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감사의 삶을 살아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0명의 지도자들, 하나님, 이성의 뿌리를 박고 내가 메뚜기 됨을 담대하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려고 하지 않던, 나를 믿고 나의 뜻대로 되지 않으므로 원망의 자리로 들어가는 10명의 지도자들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있는 모든 이들이 이 시대에 갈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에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해 드리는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